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오구 우레기 누나 왔죠요. 우레기 뭐하고 있었어? 누나 기다리면서. 응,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 응? 뭐라도 하고 있어야지. 밥은 먹었어, 우레기? 오구오구 밥도 아직도 안 먹었죠. 그러면 안 되지. 밥 뭐 먹고 싶어? 누나가 해줄게. 응. 뭐? 정말? 우리 애기, 누나 많이 기다렸으니까 누나가 이제부터 많이 많이 놀아줄게요. 알았지? 오구 이쁘다. 오구 이뻐. 응, 너무 이뻐. 우리 애기 뭐하고 놀아줄까? 같이 게임할까? 게임 싫어? 그러면 음, 뭐 할까? 영화 볼까? 그것도 싫어. 그랬죠? 그럼 어떡하지? 뭐 할까? 밥 해줄까 지금? 배고프니까? 응? 그것도 아니야? 그러면 우리 애기 뭐 하고 싶었죠? 얼른 말해봐. 괜찮아, 괜찮아, 말해봐. 오구, 우리 애기 누나랑 뽀뽀하고 싶었죠요. 그랬죠? <laughs> 귀여워 죽겠다니까 진짜로. 왜 이렇게 귀여워 우리 애기. 오구 오구 우리 애기. 놀리다니, 놀리는 거 아니야. 설마 내가 우리 애기 놀리는 거겠죠? 안 그래? 그치. 우리 애기 누나랑 그렇게 뽀뽀하고 싶었죠요? 그랬죠요? <laughs> 너무 귀엽잖아. 누나가 뽀뽀 백 개 해줄게. 알았지? 일로 와봐. 우리 애기 일로 와. 우리 애기, 누나가 뽀뽀 이상 해도 돼. 눈 딱 감아봐. 뭐야, 왜 이렇게 귀엽냐 너.